하도겐!
뭐가 한 마리 걸렸어?
야, 이 엄청난 이 홍수 쓰레기 중에서 물고기가 나왔다.
그거네. <laughs> 어딨어, 어딨어?
야, 너,
와, 그, 그거는 <laughs> 살아있네. 어, 그거 살아있네.
아이고, 야, 이번 여름휴가 첫 마수거리구나, 니가. 반갑다. 아이고, 그래, 그래. 아이고, 쓰레기 많은데 고생 많아. 어, 놔줄게. 잘 가.
한 마리 들어갔네?
방어.
에이, 잡았어. 이.
낚시 바늘이 걸려가지고, 바늘에 걸려가지고 살을 찢어서 왔어.
응. 어떻게 안 다쳤어?
좀 아파.
응.
야, 그래도, 야, 이 와중에 물고기가 보인다. 그래도. 황어. 대상어종은 아니지만 그래도 반갑다. 안 죽인다. 너 아까 안 보였는데 지금 살리려고 하니까 보이네. 어우, 양태. 야, 잘생겼다. 일명 장대라고 많이 하죠. 장대. 양태. 표준어는 양태입니다. 여기, 여기 위쪽하고 좌우 쏘는 게 있어요. 아따. 아씨, 말하자마자 쏘냐? 이거 봐, 이거 봐. 여기, 여기. 여기 엄청 아파요. 이거 쏘이면. 여기 등 있지. 요거랑 요거랑 요거. 이걸 안 써본 사람 몰라요. 심지어 죽은 상태에서 내장 바르다가도 저 부분에 찔려요. 아우, 씨. 엉켜버렸네. 야, 놔줄게. 놔줄게. 빨리 나와. 뭐 어디 걸린 거야? 입술에 걸린 거야? 왜 입술에 걸려? 낚시도 아닌데, 얘. 어우씨, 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거? 어디 걸려있는 거야? 아, 입술에 걸려있다. 입술에 하나 걸렸고, 풀었고, 또 어디 걸렸어? 가시에 걸려있네. 가시 쪽에.
이거 보세요. 이거 몸 무늬가 모래랑 똑같잖아. 이거 완벽한 보호색이야 지금. 보세요. 모래랑 똑같죠? 구분 안 되죠? 바닥에 놔둘게요. 구분 안 되죠? 물에, 물에 들어가면은 도다리처럼 얘네들이 막 살살 헤엄쳐가지고 사람 발 앞에까지 따라와. 똑같아요. 모래 봐. 흰색, 갈색. 배는, 배는 하얗고. 얘가 내장이 여기까지밖에 없어요. 다 살이라서 굉장히 맛있는 고기거든요. 이거 너무 작으니까 얘는 살려주고, 한 뭐 한 이십 센티미터만 넘어가도 먹어도 되니까 살려주겠습니다. 잘 가라.